안녕하세요, 비버브라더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입니다.
저는 형이고요.
전 동생입니다.
자, 오늘 제작자님, 오늘 먹을 음식은 뭐죠?
네. 오늘 먹을 음식은 바로
한라봉!
따봉.
네.
아, 먹어보겠습니다. 민혁아, 민혁아. 이러지 마,
오, 약간 상큼한 맛이 나네요.
자, 뜯어보겠습니다. 잠깐만, 보니까 이거 뭐 오렌지 닮지 않았나? 호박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이쪽 봐봐. 호박 닮았지?
그렇네요. 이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 뜯어보겠습니다.
와, 맛있게 생겼다요.
오늘 딸기 뜯고 싶었는데 이게 손이 극한 제곱이다.
저도 뜯어드릴까요?
아우, 아, 괜찮아요.
네. 힘 좀 내보세요.
네!
화이팅!
저놈의 개뿔에!
잠깐만요.
이래 귤까기 장인이야.
잠깐만요.
우와, 이야, 자산?
제작자님한테 할까요?
자산?
오.
우와, 됐어요.
이제 자르자요.
네, 여러분들 다 됐습니다. 뜯어볼게요.
절반은 동생을 주는 게 어떨까요?
이 절반 동생이 줬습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이거 일반 귤과는 그냥 차원이 달라.
와우.
진짜, 진짜 대박 크거든요.
제작자님 한번 먹어.
아, 먹어보세요.
네.
자, 각자 소감 얘기하시고요.
냄새는 새콤했는데 이거 맛은 달콤해요.
약간 오렌지 맛이에요.
달아요? 아니면은 쉬어요?
달지 않고,
달지 않아요?
맛있고 상큼한 맛. 이거 진짜 맛있다.
너무나 위에 있는 채로 먹어보겠습니다.
아, 그거는 먹으면, 아, 그쵸.
와, 이거 진짜 귤 같은데 뭔가 초롱초롱한 나무.
민영님 좀 기다리세요.
네?
제가 그냥 맛있게 먹는 꿀팁을 한번 알아볼게요.
잠깐만요.
알았습니다. 제작자 때문에 어쩔 수 없겠네. 다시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해주세요.
지금 한번 먹어줘요.
네, 일단은 요거 먹는 거 이제 마무리 얘기 영상 해주세요.
네, 이게 대박. 일반 귤 크기 모양 발견. 일반 귤 크기 아주 비슷한 모양 발견.
이건 마지막 디저트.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발견됐습니다. 자, 이제 제 작은 보임입니다. 원래 네?
큰비버님, 네, 이제 마무리 해주세요.
네, 이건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두 칸이, 한 칸인 줄 알았는데 사실 두 칸이더라고요. 한 번에 먹어보겠습니다.
네, 꼭꼭 씹어 먹어요. 너무 급하게 먹으면 체하니까. 자, 이제 인사해주세요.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잠깐만요.
아직 그 정도는 아닙니다. <laughs> 네, 인사해주세요. 좋은 밤 되시라고.
이것만 드세요. 아, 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아직 그 정도는 아니지 않나요?
알림 설정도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또 알림 설정도 눌러주세요. 알겠죠? 오케이?
이제 다음 디저트는 뭡니까?
안녕!